안녕하세요. 금준경입니다. 오늘은 광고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우리를 속이고 있는 기만적인 광고, 또 그 중에서도 인터넷 광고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광고의 개념에 대해 이해를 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기만적인 광고의 유형을 분석하겠습니다. 광고를 어떻게 하면 비판적으로 읽고 광고형 가짜뉴스에 속지 않을 수 있도록 주의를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탐구하겠습니다. 광고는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다들 뭔지는 아시잖아요. 그렇죠? 광고라는 거는 신문에도 있고 방송에도 있고 인터넷 미디어에도 있죠. 그러니까 광고는 모든 미디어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광고는 원래 기업이 자신들을 알리기 위해 혹은 자신의 브랜드, 자신들의 상품을 알리기 위한 그런 지면을 의미했죠. 방송에 와서는 방송 영상 광고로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어는 막강한 힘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미디어를 찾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는 미디어에 바로 옆에 붙어서 광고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이 이거 광고예요 라고 하면 잘 안 보지만 재미있는 거 옆에 최대한 붙어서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이슈에 최대한 붙어서 자신들을 알려내는 게 현대 상업 광고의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고라고 하면 다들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광고는 꼭 그렇게만 볼 필요는 없는 게요. 광고가 있기 때문에 미디어가 점점 더 우리에게 많은 볼거리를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공짜로 보거나 큰 돈을 안 들이고도 우리에게 즐거운 콘텐츠, 감동적인 콘텐츠, 사회적으로 필요한 뉴스를 보여주는 데는 광고라는 수입원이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프를 하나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광고 시장을 굉장히 긴 축으로 두고 표현한 모습인데요. 그 미디어가 얼마나 대세인지, 얼마나 잘 나가는지는 다름 아닌 광고 시장을 보면 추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상파 광고부터 보면 정말 높은 위치에 차지했다가 점점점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요. 신문 광고 역시 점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광고가 두 가지가 보이죠. 첫 번째 PC, 두 번째 모바일. 원래 PC와 모바일은 분리되지 않고 인터넷 광고라고 불렸는데요. 2011년에 스마트폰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PC 광고와 모바일 광고가 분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모바일 광고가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죠. 오히려 PC 광고가 상승세는 조금 꺾이는 모습이고요. 모바일 광고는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만큼 과거에 신문을 보는 시간보다 방송을 보는 시간보다 인터넷을 하는 시간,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광고도 그만큼 많이 여기에 붙고 돈도 여기에 몰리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광고 시장이 커지고 광고 시장이 급변하면서 이전에는 없던 새로운 이슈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맨 처음 설명드렸잖아요. 광고라는 거는 신문기사 옆에서 기사를 읽는 사람들에게 광고에도 주의를 끌기 위해 만들었던 거고, 방송 콘텐츠 앞 뒤에 붙으면서 이 방송 콘텐츠를 보는 사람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이렇게 미디어와 붙어서 있었던 건데, 언제부턴가 광고가 콘텐츠와 분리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전통적 미디어들이 많이 어려워졌잖아요. 그러면서 신문과 방송의 광고와 콘텐츠의 경계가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경계가 무너진다는 표현이 조금 어렵죠. 쉽게 말하면 콘텐츠 안에 침투하는 광고, PPL과 협찬이 급증했고요. 이거는 정말 잘 아시죠. 그리고 신문기사, 포털기사에서도 이게 돈 받고 만든 건지 정말 취재해서 만든 건지 모호한 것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광고가 콘텐츠의 선을 넘어오지 않았다면 지금은 이 경계가 무너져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온갖 콘텐츠와 결합된 광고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좋은 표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Branded 콘텐츠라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나요? Branded 콘텐츠. 브랜드는 광고고 콘텐츠는 콘텐츠죠. 근데 더 이상 콘텐츠와 광고가 분리되지 않은 새로운 유형의 콘텐츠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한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는요, 이병헌 씨를 섭외를 해서 이병헌 씨가 사람들과 막 대결하는 컨셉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그냥 설정을 만든 게 아니라 기존에 이병헌 씨가 출연했던 영화들, 작품들에서 라이벌인 사람들, 특수관계인 사람들, 혹은 또 이외의 관계인 사람들을 캐릭터화해서 출연시키면서 광고인데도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사람들이 광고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보통 광고라 함은 보기 싫어서 건너뛰는 게 광고인데 오히려 검색해서 콘텐츠처럼 찾아보는 광고가 이런 branded 콘텐츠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꼭 재미만 주는 건 아니고요. 감동을 주는 혹은 정서적으로 좀 울림을 주는 광고들도 적지 않습니다. 한 자동차 회사에서는 북한에서 6.25 전쟁 때 오게 되면서 고향을 잃게 된 실향민의 사연을 듣고 직접 배경을 3D로 디자인해서 고향을 찾아가는 컨셉으로 그 이분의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북한 땅 모습을 구현해서 운전해서 그곳을 방문하도록 해줬습니다. 이분이 정말 감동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죠. 많은 사람들이 광고지만 너무 감동적이다, 계속 보게 된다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고요. 청와대에서는 이런 광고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웹드라마형 광고였는데요.
한 어머니가 초등학생쯤 돼 보이는 아이와 함께 시장에 가는 콘텐츠였습니다. 아이가 자꾸 떼를 쓰고 어머니를 막 귀찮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짜증을 내기도 했는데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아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아이를 찾고 막 수소문하고 다녔는데 다시 찾아보니까 아이가 아니라 이 여자 주인공의 어머니였던 겁니다. 그러면서 치매 국가 책임제에 대한 메시지를 마지막에 전달하고 청와대 로고가 그 다음에 뜹니다. 만약에 정부에서 정책 광고를 할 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직접적으로 하면 사람들이 안 보겠죠. 울림도 없겠죠. 근데 웹드라마 형식으로 콘텐츠화하니까 이 광고를 찾아보게 된 겁니다. 이런 식의 branded 콘텐츠는 콘텐츠 창작자들에게 좋은 수입원으로 기대를 할 수 있게 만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광고지만 좀 즐거움을 준다는 점에서 혹은 감동을 준다는 점에서 의미도 있는 콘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ntented brand가 아니라 branded 콘텐츠라고 부르는 겁니다. 좋은 말씀은 일단 여기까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광고와 콘텐츠의 무너진 경계는 장점보다는 단점이 훨씬 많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첫 번째 방송 광고부터 볼게요. 방송 광고 지금 보면 어떠세요? 광고만이 광고가 아니죠. 드라마를 봐도 예능 프로그램을 봐도 온갖 데서 PPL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PPL, 간접 광고가 정식 용어이긴 한데요. 이런 식의 광고가 너무 많아져서 우리가 콘텐츠를 보는 데 있어서 몰입을 해치고 있기도 합니다. 시민단체에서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적지 않은 드라마에서 요즘은 아예 주인공들이 협찬주, 그러니까 광고주들의 관련된 회사에서 일을 하는 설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식당 브랜드가 이 드라마를 후원하게 되면, 협찬하게 되면 그 PPL 대가로 주인공이 거기서 일하는 아르바이트생이라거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예전에는 식당에 방문하는 씬을 찍었다면 이제는 아예 주인공의 설정이 광고주와 이렇게 연관이 될 정도로 대본 자체를 광고가 무너뜨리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광고도 있었습니다. 드라마 사이에 광고가 요즘 나오잖아요. 그 드라마 앞뒤 중간에 붙는 광고를 보면 한 여성 배우가 이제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는 옷을 광고를 해요. 그러고 나서 드라마가 시작됐는데 놀랍게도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같은 여자 주인공인데 여자 주인공이 같은 옷을 입고 극중에서 갑자기 옷에 뭐가 묻어서 뒤집어서 입습니다. 이건 애초에 같은 광고주가 광고도 하고 이 드라마에 협찬도 했다는 얘긴데요. 그러면서 애초에 이 드라마 시나리오를 만들 때 이런 PPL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압박을 한 결과물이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방송 시장이 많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요즘은 예전에는 하지 않던 콘텐츠와 광고의 벽을 무너뜨리게 되고 그 결과 아니 앞에 나온 광고의 설정과 드라마의 설정이 똑같아지는, 그러면서 광고 효과는 높아질 수 있겠지만 그게 몰입도가 해쳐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기발한 신생 광고들이 있습니다. 홈쇼핑과 건강 프로그램을 연계 편성하는 행위, 어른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홈쇼핑을 조금이라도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이라면 아, 뭔지 알아라고 하실 텐데, 한 방송사 교양 프로그램에서 갑자기 아, 이 식품이 혹은 이 성분이 몸에 좋다라고 광고를 하면 바로 같은 시간 혹은 직후에 홈쇼핑에서 딱 그 상품을 팔고 있는 겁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는 제가 광고처럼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실제 광고는 아니고 마치 자기들의 조사에 따라서 취재의 결과물처럼 설명을 하지만 실제로는 협찬이랑 시간을 맞춰서 광고를 해서 효과를 높이는 방식인 거겠죠. 이제 콘텐츠가 광고의 도구가 돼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 드라마의 문제, 홈쇼핑의 문제, 교양 프로그램의 문제에서 두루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방송에 대해 말씀드렸다면 지금부터는 기사, 신문기사, 인터넷 신문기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사로 위장한 광고라는 이 정체불명의 표현이 있는데요. 기사면 기사고 광고는 광고지 무슨 말이냐 싶는데, 사람들로부터, 기업으로부터 돈을 받고 기사를 써주는 겁니다. 그 대가로 특정 기업, 특정 브랜드, 특정 상품의 좋은 면을 써주는 게 기사화 되는 거죠. 실제 기자 이름이 붙기도 하고 정식 기사란에 나갑니다. 그래서 기사형 광고가 아니라 기사로 위장한 광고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기사로 위장한 광고가 많아지면서 어떤 실수가 벌어지냐면, 보도자료에 실수로 이거 만들 쪽에서 오타를 냈는데 한 20개가 넘는 언론이 같은 오타를 그대로 따라 쓰는 경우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사람들을 사기를 치기 위해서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언론에 돈을 주고 기사화를 했는데 알고 보니 그 내용이 허위였던 겁니다. 우리가 가짜뉴스와 언론 보도는 다르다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이런 경우는 광고계의 가짜뉴스, 허위 정보와 다를 바 없다라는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언론이 가진 신뢰를 악용해서 돈을 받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인 기사에 광고를 넣어버림으로써 오히려 언론 전반의 신뢰를 해치고 있는 게 오늘날 저널리즘 환경인 것 같습니다. 요즘은 극단적인 경우로 제가 취재한 적도 있는데요. 아예 인터넷 언론사에서 자신들의 기자 아이디를 기업에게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기업에서는 그냥 자기들이 기사를 써서 내면 되는 거예요. 언론의 검증 확인 기능이 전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방송도 광고가 됐지만 이제는 뉴스 기사도 광고가 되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익숙하실 겁니다. 블로그. 블로그를 통한 광고는 이미 너무너무 심각해서 황폐화가 됐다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한때 블로그는 대안미디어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대안 언론이다, 새로운 미디어의 출현이다라고 많은 주목을 받았고, 포털 다음에서는 아예 블로거 뉴스라는 섹션을 메인에 배치할 정도로 굉장히 주목을 했던 매체가 바로 블로그였습니다. 근데 지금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예전보다 많이 줄었죠. 유튜브 같은 서비스가 만들어졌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블로그를 해친 건 바로 광고 때문이기도 합니다.
조금 저속한 표현으로 블로거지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식당에 방문해서 막 야, 음식 내놔, 내가 블로그에 좋게 써줄게, 이렇게 막 음식을 공짜로 요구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다고 합니다. 이걸 넘어서서 요즘은 건강제품, 미용제품, 식당 이런 콘텐츠들을 블로그로 검색해보면 <laughs> 힘들죠. 왜냐면 콘텐츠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광고잖아요. 이런 게 너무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정보를 얻으려고 블로그에 가는데 온통 광고밭이니까 광고는 모두 장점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믿을 수 있는 블로거들이 찾아지지가 않고 사람들이 블로그를 외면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의 플랫폼 서비스가 사람들이 광고로 인해서 신뢰를 훼손당하게 되면 플랫폼 자체가 황폐화를 겪는 그런 문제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어쩌면 언론 기사, 포털 언론 기사, 그리고 유튜브의 내일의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만적 소셜미디어 광고도 역시 빼놓을 수는 없겠죠. 지금 가장 중요한 영역, 어린이 청소년들이 가장 많이 보는 광고가 바로 기만적 소셜미디어 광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고임을 드러내지 않는 branded 콘텐츠 그 자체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에서 리뷰 장르가 정말 뜨죠. 피규어 리뷰, 자동차 리뷰, 게임 리뷰, 전자제품 리뷰, 온갖 리뷰 콘텐츠를 보면서 사람들이 제품을 사는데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 리뷰 장르가 그 업체로부터 돈을 받고 만들어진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인플루언서라고 부르죠. 이분들이 만드는 게, 이분들이 홍보하는 제품, 건강 제품, 미용 제품들이 광고인 경우도 적지 않았죠. 그래서 정부에서 막 조사를 할 정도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러면 리뷰에 대한 신뢰가 훼손되고 제품을 검증하지 못하는 문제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용자 입장에서도 믿을 만한 콘텐츠를 접하지 못하는 문제. 그리고 동시에 우리에게 숙제가 주어진 거죠. 블로그, 기사, 방송, 소셜미디어까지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이 콘텐츠인 줄 알았는데 광고와 헷갈린다면 우리는 거기서 바로 literacy 역량이 키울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된 겁니다. 대책은 뭐냐? 정부 차원의 대책이 있기는 하거든요. 사실 일단은 정부의 표시광고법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이게 블로그가 논란일 때 만든 개정해서 좀 확대됐던 법인데, 돈을 받고 무언가를 만들었는데 광고임을 명시하지 않는다면 원칙적으로 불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제도들을 유튜브, 인스타그램까지 확대 적용하기 위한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거를 돈을 주고 받은 사람들을 막 이 정도 불법이라고 계좌를 막 추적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거래 내역을 제대로 추적하지 못하기 때문에 알고도 눈을 감아줄 수밖에 없는 문제가 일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손을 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 왼쪽 하단에 유료 광고 포함이라는 메시지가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건 뭐냐면 영상을 올릴 때 내가 만든 콘텐츠가 돈을 받고 만든 콘텐츠다, 협찬을 받았다라고 하면 여기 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럼 독자들이 아, 이거는 돈을 받고 만든 거구나 라고 인지하고 영상을 보겠죠. 유튜브는 이런 자율규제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는 티를 안 낼 때 더 효과가 있겠죠, 당연히. 광고인 줄 알면 안 볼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광고임을 숨기고 솔직 리뷰인 척, 진짜 썰인 척 얘기를 하지만 알고 보면 광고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광고 literacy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디어 literacy, 뉴스 literacy는 익숙하지만 광고 literacy는 좀 낯설기도 하죠. 우선 광고 literacy의 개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광고 내용에 대한 literacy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기만적 광고에 대한 literacy가 있습니다. 광고 내용에 대한 literacy는 앞서 살펴봤던 차별, 혐오 표현 이런 단락에서 좀 더 다루는 내용과 일맥상통하고요. 오늘은 기만적 광고에 대한 literacy, 그러니까 가짜뉴스와 다를 바 없는 우리를 속이는 광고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자로서 CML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가이드라인은 다음과 같은 내용입니다. 광고를 만든 사람이 누구인가? 어떤 형식이 사용됐는가? 이 광고는 누구를 겨냥하고 있는가? 그리고 광고에서 포함되는 생략되는 가치관, 관점, 라이프 스타일은 무엇인가? 나아가서 이 광고의 목적은 무엇인가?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광고를 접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분석함에 있어서 필요한 가이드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릴 게 이제 기만적 광고에 속지 않는 가이드라인입니다. 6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거를 만들면서 좀 고민을 했는데요. 기존에 있는 내용들과는 조금 차별화된 지점이 있습니다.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크리에이터가, 이 인플루언서가 광고 여부를 명시하는 사람인가? 제품 리뷰를 전문적으로 하는 크리에이터나 인플루언서 중에는 자신의 이름값을 하고 자신의 이름을 걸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광고가 있으면 이거를 차단하고 혹은 솔직하게 알리는 크리에이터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더 신뢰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해당 기업과 크리에이터가 기만적인 광고 문제를 저지른 적이 있는가? 종종 이제 돈을 받고 만들었다고 속이면 언론에 보도가 되기도 하죠. 국세청에서 조사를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이력이 있는 기업과 크리에이터, 인플루언서들은 조금 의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기존에 있었던 광고 literacy와 차이점인데 장점만 말하지 않는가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존의 블로그나 인터넷 사이트에 있었던 광고이지만 콘텐츠를 위장한 것들 같은 경우를 잘 보시면 장점만 언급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도 일정 부분 맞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네 번째, 저는 단점을 언급하되 치명적인 단점을 외면하는가도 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광고는 장점만 얘기한다고 다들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광고가 진화를 하게 됩니다. 일부러 특정 기업에서 리뷰를 하게 해주고 돈을 줬지만 일부러 단점을 언급하게 만들어서 광고임을 들키지 않으려는 전략이 있는 거죠. 단점을 언급하되 치명적인 단점을 언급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광고이기 때문에 티가 안 나게 장점만 얘기하지 말고 단점도 섞어주세요 라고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을 얘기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광고주는 당연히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점 조금 언급한다고 해서 이거는 광고가 아니다라고 단정하면 안 되고요. 치명적인 단점까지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댓글을 보셔야 되는데요. 댓글을 통해서 의구심이 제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매의 눈을 가진 분들이 찝어낼 때가 있죠. 그런 분들이 지적하는 걸 보고 이 광고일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염두에 두는 그런 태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시다발적으로 특정한 제품, 특정한 브랜드, 특정한 상품의 리뷰 콘텐츠가 급증하는지를 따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업에서는 한 곳만 가지고 광고를 하지 않거든요. 동시다발적으로 계약을 하기 때문에 갑자기 여러 곳에서 비슷한 리뷰가 나온다? 근데 내용도 비슷하고 단점까지 비슷하게 언급한다? 라고 생각하면 조금 이거는 콘텐츠가 아니라 돈을 받고 만든 걸 수도 있겠다라는 의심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미디어에 필요합니다. 모든 미디어와 광고는 공생하는 관계고요. 광고가 잘 만들어지고 활성화됨으로 인해서 미디어 시장의 발전의 역할이 작지 않고, 그러면서 우리 독자들, 시청자분들이 저가에 혹은 공짜로 콘텐츠와 뉴스를 향유하게 있게 만들어주는데도 광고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branded 콘텐츠는 일종의 광고일 뿐만 아니라 문화 콘텐츠로서 새로운 가능성까지 보이고 있는 점에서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콘텐츠와 광고의 경계가 무너지면서 방송 광고, 기사로 위장하는 광고, 특히 인터넷 포털에 이런 게 많죠. 그리고 블로그 맛집인 줄 알았는데 블로그에서 추천한 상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광고, 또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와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의 광고까지. 광고는 필요하지만 광고와 콘텐츠의 벽이 무너지고 이런 무질서가 이어지게 되면 블로그에 어제가 그랬던 것처럼 그 시장, 그 콘텐츠 시장 자체의 신뢰까지 해치기 때문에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규제론적인 접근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시청자, 독자 여러분들이 광고 literacy 안목을 기를 필요가 있고요. 5년, 10년 전에 광고 literacy를 교육할 때만 해도 장점만 얘기하면 광고고 단점도 섞으면 광고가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났습니다. 광고 literacy는 그 어떤 literacy보다 계속 변해 와야 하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광고가 진화하고 콘텐츠가 진화할수록 새로운 유형, 우리의 사각지대에서 만들어지는 나쁜 광고들도 늘어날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이 지점에서는 저도 계속 추적을 하면서 문제를 살펴보고 기사를 내거나 콘텐츠를 만들어서 새로운 기준에 대해서 제시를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